어머 어머.
우리 객실 또 우리 직원분이 안내 도와드릴 겁니다. 다
일단 들어가시죠.
오, 대박, 대박. 야, 침대가 양쪽에 있어.
뭐야? 이거 삼각대. 그거
오.
하이퍼랩스
뚜껑을 따본다.
어떡해?
보여주지.
끝? 끝이야?
오.
간단하네? 자, 이제 끝났다, 우리 할 거. <laughs> 빨리 끝. 어. 다 했어. 다 했어?
우리의 임무를 내려줘.
맛있겠다.
할 게 없어? 이거 뭐야? 물 받아놓은 거야?
그건 이따 스파게티 면 끓일 거. 이거 먹고.
아.
스파게티도 있어.
맞아, 스파게티. 이거 갖다 놔줘. 그러면은 너희가 세팅을 해줘. 밥 먹을 곳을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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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그래.
배고픈 거 있어.
아, 그 올리브오일이었어?
어, 이거 올리브유 가져왔어.
와. 야, 식감 쩔겠다.
아, 이제 띄워 먹으면 될 것 같아.
응.
야, 이것도 다 냉동실에 넣어놨다 먹자. 어머, 어머.
어머머머.
어머, 어머.
얘 훔쳐주는 것 봐.
어. 어머, 어머, 저 아줌마야.
어머머.
많이 드세요.
짠!
짠.
2차다.
와, 맛있다.
맛있어?
음. 너무 맛있어.
먹어볼게.
아니 너무 불이 센데 너무 넣은 것 같아.
오픈해주세요. 딴딴 따라단.
딴딴 따라단. 이 소리가
알까세요?
<laughs> 잠시만요.
야, 이게 더 심하네.
야, 이거 더 심한데? 이거 안 되겠어요, 선생님.
빨리 소생시켜주세요.
야, 이게 뭐야!
컴퓨터를 거실로 빼고 뺐네. 옷방은 옷을 다시 좀 정리하긴.
응?
물 많은가 싶어가지고.
응. 이렇게 다 세멘트가 아, 제가 소리 냈나 보다.